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앙생활하면서요. 우리가 굳건한 믿음으로 가다가도 왜 자꾸 이렇게 눈에 보이는 종교 행위 이런 걸로 돌아가고 싶어 하는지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멜버른시티교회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히브리서 관련 영상인데요. 이걸 보면서 왜 우리는 그런 가시적인 의식에 끌릴까? 그리고 자료에서 말하는 진짜 믿음은 뭘까? 같이 한번 알아보죠. 자료를 보니까 히브리서가 딱 이런 고민하던 사람들 위한 거였다네요. 자, 바로 들어가 볼까요? 왜 그렇게 웅장한 예배당이나 어떤 거창한 의식 같은 게 매력적으로 느껴질까요? 자료에서도 뭐 옛날 유대교 제사나 요즘 큰 교회 행사들 이런 걸 중요하게 여기는 심리를 좀 짚어주던데.
네, 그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자료에서는 바로 그 보이는 행위 자체가 주는 어떤 뭐랄까 안정감 때문이라고 설명해요. 이게 인간의 기본적인 심리라는 거죠. 특히 뭔가 간절히 바라는 게 있을 때는 더 그렇고요. 내가 뭔가 노력을 해야 내 행위를 보여야 신에게 가닿고 문제가 풀릴 것 같다는 그런 생각.
아, 뭔가 확실한 걸 잡고 싶은 마음 같은 거군요.
그렇죠. 일종의 심리적인 위안을 얻으려는 거죠.
그러면 구약의 제사 제도는 원래 그런 의미였나요? 예수님 오신 이후에는 왜 그게 의미 없다고 자료는 설명하는지 그게 궁금해지네요.
아, 네. 자료에 따르면 구약 제사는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실 것을 미리 보여주는 일종의 그림자나 예표였다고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실제로 오셔서 그 약속을 이루셨으니까 더 이상 그 그림자인 제사를 반복할 필요는 없다. 이런 거죠.
아하, 예표였다.
네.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건 바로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그 성취를 받아들이고 이제 증인으로 살아가는 걸 의미한다고 자료는 설명해요. 바울 사도도 그래서 할례나 제사가 더 이상 필요 없다고 전하다가 동족들에게 좀 핍박받고 그랬다는 이야기도 나오고요.
아, 예표였다는 설명이 진짜 핵심이네요. 근데 그래도 사람들은 여전히 어떤 행위 자체에 자꾸 특별한 의미를 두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성찬식 해석 가지고 논쟁하는 것도 자료에서 예로 들던데 이것도 비슷한 맥락일까요? 꼭 눈에 보이는 효과를 바라는 것처럼요?
맞습니다. 정확히 보셨어요. 자료는 그 성찬식 해석 논쟁들 있잖아요. 뭐 떡이랑 포도주가 진짜로 변한다. 아니다. 영적으로 임재한다. 그냥 기념하는 거다. 이런 것들. 이것도 결국은 그 예식이라는 행위 자체에서 뭔가 신비한 힘이나 즉각적인 효과를 얻고 싶어하는 심리랑 연결될 수 있다고 지적해요.
음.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행위의 형식보다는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아는 거라고 자료는 계속 강조하죠. 구약 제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계획의 상징이었고 이제 그 실체가 오셔서 다 완성되었다는 그 의미요.
그러니까 다시 옛날 종교 행위로 돌아가서 거기에 의존하려고 하는 건 결국 이 완성된 구원을 제대로 못 보거나 심지어 부인하는 결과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는 셈이죠.
듣고 보니까 아, 내가 이만큼 했으니까 복 주세요. 약간 이런 식의 생각. 자료에서 인과율에 따른 구원관이라고 지적했던 부분이 딱 떠오르네요. 심청이 이야기처럼요. 대가를 치러서 어려움을 해결하려는 마음. 이게 왜 위험하다고 보는 걸까요?
네, 좋은 지적이세요. 구원의 문제를 원인, 결과, 이런 인과율로 딱 맞춰 생각하면 모든 게 내 행동의 결과가 되어버리잖아요. 어려움이 생기면 아, 내가 뭘 잘못했지 하면서 죄책감 느끼고 불안해하고.
그쵸.
자료는 바로 그게 하나님의 조건 없는 사랑하고 은혜로 그냥 주어진 구원의 본질을 왜곡하는 거라고 설명해요. 그러니까 감사해서 하는 헌신이 아니라 내 불안을 좀 잠재우려고 하는 어떻게 보면 자기 만족적인 종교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히브리서 받는 사람들이 딱 이런 생각에 함정에 빠질 위험이 있었다고 네, 그렇게 분석하더라고요.
그래서 히브리서 저자가 예수가 유일한 길이고 또 참된 대제사장이라는 걸 그렇게 강조했군요. 특히 그 기존 제사장 가문인 아론 계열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는 점을 부각한 것도 이유가 있겠죠?
네, 맞아요. 자료에서도 그 부분을 중요하게 다루는데요. 멜기세덱이라는 인물이 성경에 잠깐 등장하지만 뭐 족보나 시작과 끝이 좀 불분명한 약간 신비로운 인물이잖아요. 예수가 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다고 말하는 건 그분의 대제사장직이 인간적인 제도를 훨씬 넘어서는 영원하고 완전한 것이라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자료는 해석해요.
아, 영원하고 완전하다는 상징.
네. 그러니까 더 이상 불완전한 인간 제사장이나 계속 반복되는 제사에 의지할 필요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구원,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활짝 열렸다는 걸 강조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솔직히 살다 보면 눈에 보이는 증거를 자꾸 찾고 싶어질 때가 많잖아요.
그렇죠. 자료는 바로 그 점을 이야기하면서 오늘 우리도 결국 믿음으로 사는 존재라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줘요. 기드온처럼 계속해서 뭐 양털이 마르고 젖고 하는 그런 표적을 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가장 확실한 사랑의 증거, 그러니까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그 약속을 신뢰하면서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음.
자료에서는 이걸 결혼 관계에 비유하기도 하는 게요. 매일매일 나 사랑해, 증거 내놔 이렇게 요구하는 관계가 아니라 처음에 했던 그 약속과 신뢰를 바탕으로 평생을 그냥 같이 가는 것처럼요.
결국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네요. 이미 주어진 가장 큰 증거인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을 통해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야 한다.
끊임없이 뭔가 새로운 증거나 행위에 의존하려는 그런 유혹을 넘어서서 보이지 않더라도 그 약속을 신뢰하는 것. 이게 바로 자료가 말하는 진짜 믿음의 길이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료에서 말했듯이 믿음이라는 게 계속 새로운 표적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 이미 주어진 그 궁극적인 사랑의 약속을 받아들이는 것이라면요. 그 신뢰를 바탕으로 살아갈 때 여러분이 매일 마주하는 삶의 어려움이나 또 마음속에서 스물스물 올라오는 의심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다르게 대면하게 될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